네, 여러분, 오늘의 게임은 브롤스타즈인데요. 제가 요즘 하는 캐릭터가 셸리는 아니고 다이너마이트입니다. 다이너마이트 위주로 키우고 있는데 14랭크밖에 안 돼요. 네. 그래가지고 지금 다이너마이트가 하려고 하는데 호수천국으로 해보겠습니다. 네. 다이너마이트는 스로인인데요. 네, 아시겠죠? 그리고 던지는, 아, 잠깐만, 엘프리모 견제해야 합니다. 요거 두 대 견제해야 돼요. 요거 견제 안 하면 좀 거슬리기 때문에 간다. 두 개. 자리가 여기가 안 좋습니다. 네. 눈치 싸움도 실력도 중요하는데 요거 눈치 싸움도 중요하기 때문에. 네. 아, 진짜. 아, 혈압 오른다. 확인. 아, 죽겠다 요건. 아, 요건 죽었다. 우와! 요걸 사네? 존나 못하네, 물. 와, 요걸 못 잡냐. 존나 못한다. 솔직히 요건 잡았어야지. 온다. 아까 전에 셸리 들어간 거 맞죠? 네, 발견했습니다. 잠깐만, 빠져야 한다. 요거 빠져야 돼, 빠져야 돼. 엘프리모까지 있다. 빠져야 돼. 요거 양각 잡히면 그냥 그대로 죽거든요. 엘프리모 궁 있죠? 셸리 궁 있으면 안 돼요. <clears throat> 여러분도 알다시피 궁이 생기면 적보다 봐요. 이렇게 둥근 게 생기죠? 아, 살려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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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려줘. 사람 살려. 사람 죽는다, 사람 죽는다. 어우, 나 있다. 잠깐만. 아, 진짜 여기로 오지 마라. 오케이, 죽었죠? 그렇다면 얘 안으로 집어 넣어야 합니다. 얘 안으로 집어 넣어야 돼요. 안 가네. 눈치 좋은 자식. 눈치가 좋으면 좀 빡쳐. 눈치가 좋으면 좀 빡쳐요. 앞으로 보내고요. 요걸 다가와? 요걸 다가와? 죽을 것 같죠? 오케이, showdown. 요거 제가 못 이길 수도 있습니다. 왜냐하면 셸리가 궁이 있기 때문에. 아, 한 대만 때렸으면 끝났는데.
뭐 순위 방어는 제대로 했고요. 셸리가 궁이 있어가지고 좀 그랬네요. 네. 다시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. 네. 제가 요걸 <coughs> 죄송합니다. 제가 좀 감기가 걸려가지고 1등 할 때까지 가보겠습니다. 요거. 아, 다이너마이트죠. 다이너마이트 쟤가 레벨이 더 높습니다. 네. 와, 쟤 5렙인가 보네. 잠깐 불 있다. 빼야 한다. 요거 양각이다. 양각, 양각. 눈치가 있는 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. 요거 양각되면 그냥 조집니다. 한 대. 쟤 죽여야 한다. 오케이, 죽였다. 와, 쟤한테 다가가면 안 됩니다. 요거 순위방어 해야겠다. 쟤 너무 많다. 브롤스타즈는 예측샷도 중요하기 때문에, 네. 그냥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. 네. 이렇게 하면 안 돼요. 타라가 있다고 여기에? 오, 당신의 선택? 정말 좋은 선택이야. 당신의 선택? 잘 주고. 오케이. 한 대. 궁극기 생겼고요. 아, 그러고 보니까 내가 스타파워를, 아니, 아, 와이파이 문제 또 뜬다. 아, 불발견! 쟤 미쳤나봐. 어우씨. 불이 이래서 무서워. 나 스타파워 하나, 그거 스타 큐브가 하나도 없어가지고 요거 순위방어 좀 하겠습니다. 순위방어. 쟤네들 졌죠? 오케이. 오케이. 요건 이길 수가 없습니다. 요건 이길려도 이길 수가 없어요. 쟤 나한테 오겠는데. 오케이. 아, 스타 큐브가 없으면 이렇게 약보다니까. 아, 제발 오지 마라. 한 대, 두 대, 세 대, It's bound. 오케이, 컷. 순위방어 해야 하는데. 아, 순위방어? 잠깐만, 체력이 좀 에바야. 오케이. It's bound. 오케이. 이겼습니다, 요거. 어? 어? 안 개꿀. 요거는 이 사람이 못했고요. 네.
제가 3000점을 찍어가지고 보호가 있는데 보호를 할까? 제가 전부 레벨이 <coughs> 4 이상인데, 네, 4 이상인데 보호만 2레벨이거든요. 네. 하겠습니다. 네. 참고로 저는 보호를 정말 못하기 때문에 못해도 욕은 하지 말아주세요. 네. 제가 요거 얻은 지 한 하루 됐거든요. 네. 한데 리코셰 진짜 아프거든요. 네. 체력은 약하지만 공격력은 꽤 셉니다. 리코셰는. 큐브 하나 먹었고 이쪽에 리코셰 들어간 거 봤는데 폭딜은 제가 질 수가 있나? 없다. 아, 그리고 브롤스타즈는 킬 목적이 아니라 생존이기 때문에, 네. 그래가지고 생존이 목적입니다. 네. 킬도 리코셰 발견. 움직이는 거 보이죠? 잠깐만, 여기에 없고요. 부시 체크에는 좀 부시가 요거거든요, 풀? 알긴 알겠지만 가운데 있는지 확인 좀 할게요. 없고요. 잡아야 한다, 얘. 아, 까비! 잡았네. 쟤 잡아야 합니다. 예. 오케이, 까비. 일단 하나 먹고. 네. 아, 얘 진짜 아픈데. 잠깐만, 리코셰 사람 아니야? 발음이 이상해서 죄송합니다. 얘 궁극기가 요거입니다. 아! 존나 아프네. 아! 네, 아까 전에 봤죠? 일단 빼. 으! 존나 아파. 아, 나 진짜. 오케이, 터렛이죠? 근데 고인물들한텐 요게 좀 그렇습니다. 왜냐하면 아까처럼 저렇게, 아, 요것은 쟤 잡고, 쟤 잡아야 돼. 어쩔 수가 없다. 아, 내가 먼저 죽었네. 이래서 보는 좀 더 제가 연습을 해서, 네, 다시 보여주겠습니다. 여기서 끝내겠습니다. 바이바이.